안녕하세요. 양산 청송사에 있는 산들바람입니다. 오늘은 제가요, 와송 발효액을 만들어요. 이게 이제 어제 이제 산에 가서 제가 야생을 따갖고 왔는데요. 지금 한창 이 꽃대가, 와송은요, 이 꽃대가 야생은 많이 안 큽니다. 이렇게 자라요. 그리고 이거를 재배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큰데, 이거는 저희는 요때가 제일 발효액을 담그면 접도 짜면 지금이 꽃대가 올라서고 나면 너무 좀 강하더라고요. 그래서 아린 맛이 강해서 지금 요때를 발효액을 만드는데, 이걸 발효액을 해갖고 저희는 저희 집에서 어디 쓰는가 하면 고추장 담글 때도 쓰고요. 그리고 무침 종류, 야채 샐러드 무침에도 약간 들어가요. 그러면서 그렇게 하면은 계속 와송을 먹는 거로 되니까 좀 염증 예방도 되고, 그 기질환 있으신 분들한테는 이걸 와송만 딱 갈아갖고 와송만 갈아 먹으면은 좀 와송이 약간 비린 맛이 있어가지고 좀 받치거든요. 주부님들도 지금 한창 와송이 수확될 때니까 지금 구입하셔서 이걸 발효액을 만드시면 한 2년 정도 지난 맛이 되게 좋아요. 그 담는 법을 가르쳐주세요. 그러면 무침 같은 데다가 할 때 조금씩 넣어서 쓰시면은 훨씬 건강한 밥상이 될 수 있으니까 주부님이 한번 발효액을 담궈 놓으셨다가 고추장 담을 때 한번 막장 담을 때도 제가 조금 넣거든요. 한번 사용해 보세요. 그러면 훨씬, 우리 그냥 와송만 딱 갈아서 아이들한테 먹으라 그러면 잘 안 먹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엄마들이 와송 넣었다 하지 말고 그렇게 모든 음식에다가 조금씩 이걸 좀 가려가면서 좀 넣으시면은 훨씬 샐러드 같은 데 이용하시면 좋은, 우선 발효액을 제가 오늘 만드는 법을 가르쳐요. 저는 설탕을 해보니까 와송은 이게 물기가 다육식물 종류라고 물기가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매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설탕을 양을 완전히 6대 4로 완전히 줄이는데 6 정도밖에 안 넣거든요. 1대1로 안 넣어요. 근데 얘는 그렇게 넣으니까 좀 너무 싱거워요. 고추장 담는데 좀 안 좋아서 8로 넣어요. 그는 와송이 요게 지금 달아놓은 게 요게 10kg거든요. 그러면 설탕을 8kg 정도 들어가요. 그러니까 설탕 요거 한 봉지 황설탕을 쓰시면은 15kg니까 제가 이제 요게 와송이 다 합치면은 요게 5kg, 요게 10kg거든요. 그러면 15kg 펑품인데 좀 더 해갖고 합치면은 만드는 법을 이렇게 항아리에다가 제가 알려드릴게요. 설탕을 골고루 안 묻으면은 와송은 잘 상하니까 여기다 이렇게 보세요.
제일 아래는 설탕이 좀 덜 들어가도 되니까요. 야생은 와송이 그렇게 크지가 않아요. 아주 잘 큰 게 요만해요. 그리고 요만하니까 시장에 나가시면 약재상 같은 데 가면 막 이만큼 큰 게 있어요. 그런 거는 임의적으로 키운 거니까 여러분들이 좀 그런 거는 가려서 사셨으면 좋겠어요. 내 몸을 위해서 먹는 건데 꼭 비료 같은 거 많이 들어간 게 좋은 거는 아니니까 그건 주부님들이 알아서 판단하셔갖고 구입을 하셔야지 우리 집 식구들이 건강해지는 거니까 어머니들이 좀 지혜를 발휘하셔갖고 그런 걸 좀 신경을 쓰셔갖고 가렸으면 좋겠어요. 제가 해보니 여기다 설탕을 아래쪽에 너무 안 넣고 하니까 이게 맛이 변화가 오더라고요. 요게 5kg거든요. 아래쪽은 이렇게 좀 해주시고, 그리고 중간 부위는 설탕을 안 버무리고 넣으셔도 돼요. 제가 해보니까 그렇더라고요. 위에다가 설탕을 띠로 부으면은 이것이 물이 잘 저기 되니까 제일 아래쪽은 버무려 넣는 게 좋더라고요. 요게 20kg 들어갔습니다.
와송을 깨끗하게 샤워기로 씻으셔갖고 조금 햇살에다가 한낮을 말리세요. 이 항아리에 와송이 지금 30kg가 들어갔거든요. 그러면 설탕은 한 봉지가 15kg, 여기 한 봉지 15kg 들어요. 지금 여기 들어간 게 와송이 30kg가 들어갔어요. 아까 큰 다라에 있는 게 10kg씩이고 작은 소쿠리에 있는 게 5kg씩이거든요. 요게 조금 더 넣으면은, 요거 반만 넣으면은 와송이 요거 항아리에 35kg가 들어갔어요. 그러면 설탕이 두 봉지 좀 못되게 들어가야 되거든요. 근데 오늘 설탕을 다 넣는 게 아니고 요게 요렇게 담아서 넣어 놓으시면 요 정도만 여기다 설탕을 넣을 거예요. 그러니까 요 설탕에 5kg 정도만 넣을게요. 10kg를 더 넣어야 되거든요. 오늘 10kg 다 넣으면 안 되고요. 매실하고 조금 달라요. 와송을 제가 해보니까 그렇더라고요.
위에는 한 7cm 정도를 덮어 주셔야 돼요. 그러면 이게 물이 들어가서 여기 한 3, 4일 정도 지나면 와송이 이렇게 위에 드러나요. 설탕은 내려가. 설탕을 좀 더 넣어 주셔야 돼요. 여기 설탕을 한 3kg 정도 좀 더 넣어야지 여기가 정확하게 맞거든요. 요 남겨 놓으셨다가 그러면 이게 좀 이렇게 푹 꺼져요. 한 항아리 요만큼 내려가요. 그럼 와송을 조금 더 채우시고, 지금 5kg가 덜 들어갔으니까 한 2kg 더 넣어야 되니 넣고, 설탕을 여기 남은 설탕을 이렇게 한 반 정도 5kg 정도만 남기고 넣어주시면은, 그리고 나서 한 20일 정도 지나면 이게 이만큼 내려가고 나면 그때 한번 저어주셔야 돼요. 밑에 설탕이 가라앉아 있으니까 주부님들이 한번 이렇게 저어주시면 주걱으로, 플라스틱 주걱으로 넣어갖고 이렇게 팔 걷어 붙이시고 저어주시면은 와송이 숙성이 잘 돼요. 그렇게 하고 한 1년 반 정도 있다가 이걸 떠야 돼요. 와송은 매실같이 3개월 후에 뜨면 안 됩니다. 그렇게 떴더니 맛이 없어요. 와송 자체를 놔뒀다가 한 1년 반 정도 있을 때 뜨고 나야지 맛이 좋더라고요. 봉다리를, 저는 이 설탕 봉다리가 여기가 들어가면 안 되니까 여기 비닐을 한 개 덮으시고요. 이 설탕 보리를 꼭 이용을 하세요. 요 정도에 꺼내시면 돼요. 왜 설탕 보리를 쓰면 여기 덮으시면은 여기 이렇게 해서 덮으시면 좋아요. 여기 설탕 봉다리에는 이렇게 비닐류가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아주 방수 효과도 있고 곰팡이도 잘 안 나고 좋은 거니까 이렇게 해서 여기 덮으셔갖고 이렇게 고무줄을 딱 묶어 놓으면 벌거지들 요 안에다가 제가 이제 망사 같은 걸로 하나 덮어 갖고 이렇게 한 겹 더 덮고 요 위에다 이렇게 덮을 거예요. 그렇게 해서 보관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